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 면에 있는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등불에 대한 비유와 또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호수를 건너가시는 중에 만났던 광풍으로 인한 이야기가 서로 연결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오늘은 그런 관점에서 이 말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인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 앞선 비유와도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제자들에게 허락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인내하고 지키고 유혹에 흔들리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생명력이 있어서 그 생명력 있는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이에게 결실이 맺혀지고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이 비유에 이어서 우리가 읽은 십육 절의 말씀이 이어지는데 십육 절을 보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등불의 목적과 의미에 대해서 알려주는 말씀이죠. 여러분, 등불은 어두운 곳에 빛을 밝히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밝히 보기 위해서 등불이 필요한 것인데, 그러려면 모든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올려놓아야만 하는데, 등불을 켜서 잘 보려고 하는데 오히려 등경 아래에 두거나 혹은 평상 아래에 두는 그것은 지혜롭지 않은 모습이자 그 등불의 목적과 맞지 않는 모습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것이 감추어지지 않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심겨진 말씀의 씨앗과 그 열매들이 감추어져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앞선 비유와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인내하여 결실을 맺는데 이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듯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에 어둠이 가득하고 세상의 나라에는 무질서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비춰야 할 빛이 있고 그 빛을 비추기 위해서 제자들이 보냄받았다라는 사실이죠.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었고 그 비밀에 대해서 품을 뿐만 아니라 알려줘야 하는 것이죠. 그 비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은 말씀을 잘 들어야 하고 동시에 말씀을 통해 나타나게 될 결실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 즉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품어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할 사명 중에 한 가지는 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주신 자리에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은 우리가 정말 등불을 켜서 세상을 밝히 밝, 밝히는 뜻의 그 목적에 맞게 사용해야 하듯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에 맞춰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기를, 하나님이 잘 드러나기를, 그 빛을 잃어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빛을 비추고 생명을 잃어 죽음 가운데 사는 이들에게 생명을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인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품고 살아갈 때 그 말씀으로 인한 기쁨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풍성히 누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타내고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지, 아니면 나만의 전유물로 어, 등불을 켜서 밝히 비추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저 어, 바닥에 감추어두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명에 맞게 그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데 우리의 삶을 쓸, 어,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이야기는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왔을 때의 한 일화를 담고 있죠. 여기서 예수님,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그 육체적인 가족을 말하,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함께 자랐던 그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워싸고 있었고 어, 그 가족들이 예수님께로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 중에 어떤 사람이 알려줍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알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알려주는 이야기는 예수님의, 예수님을 향해서 가족들이 왔으니 나가 보셔야 합니다. 혹은 그 용무에 따라서 반응해야 됩니다 라는 하나의 이야기를 전달한 것이었죠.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저 밖에 있는 이들이 아니라는 의미는 아니죠.
어, 예수님께서 육신의 가족을 부인하면서 이 말을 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라는 그 말씀에는 마치 어, 밖에 서 있는 사람들만이 예수님의 가족이 아니라 다른 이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이 진정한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육신의 가족들을 외면하고자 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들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 정체성 가운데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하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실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었으니 이제 예수님의 가족이 되어, 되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 예수님과 하나 된 공동체가 되었다. 너희가 바로 그런 이들이다 라는 걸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것이죠. 혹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족들이라는 표현에서 예수님의 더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과 더 가까이 있는 사람들, 혹은 더 예수님께서 주시는 권세를 많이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느낄 수도 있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큰 이야기 속에서 자신들에게 찾아온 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들에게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야말로 나의 가족이다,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가족이라는 의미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한 곳으로 모아 놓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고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그 공동체성을 분명하게 붙들도록 하고 계시다는 거죠. 우리가 교회 공동체라 할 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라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미 한 몸된 공동체요 하나님의 가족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라 라는 말에 적합한 것이고, 또 예수님의 가족답게 더욱더 가까운 존재가 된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단어가 바로 가족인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며 실천하는 것, 앞서 말씀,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결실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가족이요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어, 제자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이 붙잡아야 할 공동체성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는 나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의미인 것이죠. 더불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진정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가족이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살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가족이라면, 예수님의 가족이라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나의 공동체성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걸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호수를 건너가시는 중에 있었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수를, 호수를 건너가시는 과정 가운데 광풍으로 인해 생긴 파도가 배, 배를 침몰시키려고 했습니다. 제자들 중에는 어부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광풍에 대해서 익숙할 수 있지 않을까 상상해 볼 수 있지만 그들도 어쩔, 어찌할 바를 모르는 모습을 보면 그 파도가 얼마나 거대했는지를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급히 깨웠고 자신들이 죽게 되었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은 잠에서 깨셔서 바람과 물결에게 꾸짖으셔 그들을 잔잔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들으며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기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기에 바람과 물에게 명하니 그것들이 순종하는가, 과연 예수님은 어떤 존재인가라는 걸 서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관점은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측면입니다. 즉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던 제자들이 왜 이곳에서 두려워하고 있는가? 더불어 예수님의 가족들은 결국 예수님과 운명 공동체로 묶여 있는데 예수님의 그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위안을 얻어야 했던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그들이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지, 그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많은 것들이 포함되지만 그 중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들 스스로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예수님을 어떻게 붙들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결실을 나타내며 마치 등불을 비추듯 이 세상의 빛을 비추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의 가족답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가 믿는 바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동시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여정 가운데 있기에 어떤 폭풍우가 온다 하더라도 창조주를 삼킬 수 없다라는 것, 아니 예수님께서 창조주시라는 것까지도 알지 못했던 순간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잠잠히 주무시고 계시다면 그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정말 운명 공동체로 묶여 있는 존재이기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평안을 얻어야 했던 것 아닐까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누군가 이야기하듯 운명 공동체로 묶여 있다라는 것이죠. 사망은 예수님을 삼킬 수 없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예수님을 삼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어부들도 어쩔 줄 몰라 하는 큰 광풍에서도 예수님은 평안하실 수 있었고 그 광풍을 명, 명하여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평안을 얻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가져야 할 믿음이었던 것이죠. 피조물인 바람과 물결이 아무리 크다 한들 창조주를 삼킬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크고 강대해 보인다 한들 그것들은 피조물일 뿐입니다. 창조주께서 오셔서 우리를 가족으로 삼아주셨고 그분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명을 함께 감당하는 생명으로 엮여 있는 그런 하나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가족으로 살아갈 때마다 그 걸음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와 함께하는 그분으로 인하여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삼킬 수 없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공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가족이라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듯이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일을 그 어떤 피조물도 삼킬 수 없음을 믿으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가족으로서 가져야 할 담대한 모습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 결실을 맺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실을 통하여 나타나는 모든 그 아름다운 덕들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며 나타내며 마치 등불을 통하여 빛을 밝히듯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밝힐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우리를 삼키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그분으로 인해 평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삼킬 수 없고 사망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가족답게 사명을 따라 살아간다면 분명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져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빛이 이 세상 가운데 밝히 비춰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시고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밝히며 정말 담대히 사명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복된 교회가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더욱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능력과 은혜 가운데 이 세상을 밝히 비추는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교회의 모든 일꾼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들 믿음으로 자라게 하시옵고, 다음 세대들이 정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정말 세상의 헛된 신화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온전한 믿음 가운데 승리하여 세상의 빛을 밝히는 빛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환우들을 보호하여 주시사 치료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서 정말 어, 강건해질 수 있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반, 상반기 진행되는 모든 교회 사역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배워가는 일, 또 함께 기도하는 일, 준비하는 모든 사역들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풍성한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한국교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정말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나아가는 한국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전쟁과 기근과 핍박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말 지금도 믿음 지키며 생명을 내어 걸고 있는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과 또 중국과 또 중동과 또 다른 나라 여러 지역들 가운데 있는 형제들, 형제 자매들을 보호하여 주셔서 정말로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세계 곳곳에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시는 선교사님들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귀한 열매 맺어가며 하나님의 그 귀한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가족과 자녀들을 책임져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복된 주일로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는 놀랍고 복된 주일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는 이들과 기도하는 이들과 찬양하는 이들과 또 봉헌과 여러 가지 예배 자리에서 섬기는 이들과 더불어 함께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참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온교회 성도님들의 삶을 굽어 살펴주셔서 삶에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 지나치지 말아 주시옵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교회 되도록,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